어, 이, 이, 이런 거 해주는 거 어때? 뭐? 아! 안녕하세요. 땅콩 찐콩 콩콩. 안녕하세요, 찐콩입니다. 어, 제가 오늘 언니랑 아, 회의를 하기로 했는데 갑자기 재밌는 생각이 든 거예요. 어, 가방에서 막 꺼내는 척 하면서 언니 머리를 계속 치면 <laughs> 언니가 어떤 반응을 할지 너무 궁금해서 이따가 언니가 오면은 몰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화낼까요? 웃을까요? 둘 다 할 것 같은데 <laughs> 아무튼 재밌겠다. <laughs> 가보시죠. 고고! 어, 우리 노트 어디 있죠, 언니? 아, 거기 있는 거. 아, 나, 내가 할게, 내가.
어? 아니, 줄게.
아, 내가 줄게.
내가 줄게.
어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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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, 내가 줘도 되는데 내가 갖다.
아, 아. 아, 미안해. 아, 미안해. 아, 미안해.
아, 내가 할게. 내가 갖고 왔잖아.
알겠어, 알겠어, 알겠어.
어. 아, 깜짝이야.
아, 미안, 미안.
아니, 왜, 아니, 너 지금 여기로 찍었잖아.
아.
팔꿈치를 찍- 머리 찍었어. <laughs> 왜, 왜? 자,
음, 아, 근데 오늘 날씨 왜 이렇게 추워?
춥다고 오늘 별로 안 춥던데?
추워. 걔네도 잘하더라.
어, 걔네 잘해.
어, 잘하더라.
걔네가 그래 뭐지 싸워가지고 둘이 갈라졌잖아. 아마존이랑 누구였지?
아, 좀 추운데, 잠깐만.
아마존이랑 누구였지?
어.
아마존이랑
아, 너무 추워서.
뭘 추워? 이거 너한테 줘?
어?
이거 줄까?
아니, 이거 후드를 조금, 음, 이거 걸치고 있어.
그래, 딱
후드를 좀 걸치고 있어야 될 것 같아. 너무 추워.
내 건데?
어? 아니, 그냥 이렇게만 걸치고 있을게.
이쁘네 티셔츠.
티셔츠?
아니 스웨라.
스웨라? 스웨라는 <laughs> 진짜 영어 진짜 모르시는 어머니들이 발음하실 때 약간 핀데 뿌 발음하시는 분들 있잖아. 약간 그런 느낌으로 얘기했네.
아니, 요즘 왜 이렇게 그러니까 힘을 안 주고 얘기하려고 해, 나도 모르게.
그러다가 언니 똥 지릴 수도 있어.
<laughs> 무슨 개소리야.
이러다 보면 언니 괄약근도 풀려가지고 시도 때도 없이 불불불불 할 수도 있어. 불불불불 할 수도 있어. 조심해. 이제 그럴 나이야. 아, 수건 그때 쓰고 빨아온 거를.
어. 아유, 아유.
아니, 수건이 안 빠져가지고.
아니지.
어? 아, 미안 미안. 수건이 안 빠져서 빨아왔는데 빼놔야 될 거 아니야.
아니 여기다 두고 있어.
어?
두고 있으라고.
아이, 불편해. 왜 이래?
아니 아까부터 뭐 꺼내면서 자꾸 아, 나한테 다 해달라 그래.
누가?
너 어차피 잘 못하잖아. 너 어차피 잘 못하잖아.
야, 빼는 거 정도는 할 수 있어. 아, 빼는 건 내가 해.
빼도 이거 뭐지 뭐야 이거 툭툭 쳐버리잖아 네가 모르고.
아, 모르고 한 건데 왜 이렇게 사람이 빡빡하게 굴어?
아니 그게 아니라 너 항상 아니 그게 아니라 너 항상 그 매사에 그게 문제야.
아, 모르고 한 건데 왜 이렇게 사람이 빡빡하게 굴어? 뭐가 문제야, 맨날.
물도 먹을 때 항상 흐르고 생각을 안 하니까 그런 거라니까.
아이, 그 미안해. 뭐 그럴 수도 있지. 뭐 그, 그 아이, 아이, 그 그럴 수도 있지.
아니 두 번째야 진짜. 너 세 번째면 죽을 줄 알아.
왜 그러는 거야?
아 씨야.
응. 야, 요즘 재밌는 프로가 너무 많아.
뭐? 이가 그거?
먹방과 털보. 털보와, 털보와 먹보.
먹보와 털보 아니야? 그거 재밌어? 나 아직 안 봤는데.
나도 안 봤어.
어? 본 것처럼 얘기하는 거야 도대체?
재밌대 그거. 넷플릭스는 믿지. 어, 근데 이거
불가사리도 재밌던데. 그리고 지금 귀멸의 칼날 또 나왔거든.
자, 다 같이 준비하시고 모두 함께 쏘세요.
육각편. 그래서 그거 봐야 돼. 아, 아이씨! 왜 그래?
아니 이게 춥다 오늘.
처음부터 잔발이 덥지.
그러니까 그럴 거야. 아, 이거 아니 아니 아니.
아니 입을 줘?
이 이게 좋다. 이거 좀 따뜻하다. 아, 추워.
이거 저쪽에다 둬.
푹 푹 쏘니까 뭐.
아 옆에서 꺼내.
왜 이러는 거야? 아 진짜 무거워 죽겠네 진짜.
아니
무거워 죽겠네 진짜. 왜 이러는 거야?
아니 너무 네 물건 꺼내면 자꾸 툭툭 치니까 여기다 두면 약간 안 될 것 같아.
아, 아 그럴 수도 있지. 왜 이렇게 빡빡하게 굴어 사람이.
<laughs> 아니 그게 아니라 한 번이면 참아. 지금 세 번째야. 지금 세 번째야. 내가 세 번째 안 참는다고 했지.
아니 그럴 수도 있지. 사람 살다 보면 그럴 수도 있지. 아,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.
나도 뭐 이러면서 실버 버튼 이렇게 하면 돼?
알겠어.
버튼 이렇게 하면 돼?
그건 너무 대놓고 한 거 아니야?
<laughs> 미안.
눈 엄청 온다고 아예 움직이지 말라.
그 인천 쪽은 가도 상관없어요?
인천도 눈은 오겠지? 내가 얼마 전에 목도리를 샀는데 이거 어떤지 봐줘봐.
어. 목도리?
응. 안 빠지는 거야.
왜 이래?
아, 어. 어, 미, 아, 미안해.
아니 조심 좀 해.
알겠어. 왜 짜증이야? 그럴 수도 있지.
아니 지금 몇 번째야? 조심 좀 해. 너가 덜렁거리는 성격 때문에 그래.
아, 아, 그치. 덜렁거릴 수도 있지. 아, 아파? 안 아팠지? 어, 그럼 됐어. 그럼 됐어. 이제 새해에 또 새로운 컨텐츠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떤 사람들한테 어떤 컨텐츠를 보여줄까?
응. 약간 새해니까는
뭔가, 응.
왜?
아니야?
아니 새해니까 약간 그런 거 어때?
뭔데?
액대.
액대?
어. 너 솔직히 내가 그때 액대 안 해줬으면은 너 지금 이렇게 잘 되지 않았어.
응, 응. 나 잘 된 거야? 나 잘 된 거야?
그래서 이선민 액땜 해줄까 우리가?
이선민 액대 나쁘지 않다.
머리를 밀어버릴까?
어, 그래서 아, 우리가 네 액땜 해주는 거야. <laughs> 그 안에 있는 잡념들 우리가 다 없애주는 거야. 이렇게?
푼이가 대가리가 크잖아. 그러니까는 대가리 줄여준다고 막 약간 축소시켜준다는 느낌으로 뭔가 아예 머리를 그 뭐지?
응, 응. 어, 그런 거 괜찮겠다. 맞아.
그 옛날에 그 영국 신사처럼 여기 쫙 포마드로 붙여버릴까 머리를?
그럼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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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이런 거 해줘도 괜찮겠다.
겁나 못생겼을 것 같은데 머리 붙이면은?
이런 거. 어, 이, 이, 이런 거 해주는 거 어때?
뭐? 아! 아!
뭐야?
아니 왜 이렇게 아니 이게 자크에 걸리네.
야, 씨야!
아 이게 자꾸 자크에 걸린다.
그게 거기 왜 있어?
어?
그게 거기 왜 있냐고.
아니 이거 애들 액땜할 때.
아니, 네 가방에 그게 왜 있냐고.
아 미안.
뭐 하는 거야? 깜짝이야.
미안하다고. 미안.
아씨, 아씨.
완전 완전 미안. 미안.
짜고 한 거야? 잠깐만, 나 꺼낼 게 있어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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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꺼내게. 아 아!
꺼낼 게 있어가지고. 잠깐만, 이거 꺼낼 게 있네. <laughs> 잠깐만. 꺼낼 게 있네. <laughs> 꺼낼 게 있네.
아 꺼내 꺼낼게 꺼낼게.
꺼낼 게 있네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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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낼 게 있네. 꺼낼 게 있네. 꺼낼 게 있네. 꺼낼 게 있네. 이거 이럴 줄 알았어. 아, 빡쳐.
아 존나 웃겨.
어쩐지.
미안. <laughs> 근데 언니 너무 화내는 거 아니야 처음부터? 성격 더럽다. <laughs> 아이씨.
고마워.
야, 야 뒤진다.
고마워.
아!
또 뭐 없어?
얘 안 되겠네.
고마워.
<laughs> 내 거 내놔!
이수빈 고마워. 잘 입을게.
내 거 내놔!
잘 입을게. 안녕.
내 거.
구독해라 구독해라 좋아요도 하거라 댓글도 남겨라 댓글도 남겨라. 그러면 우리가 바로 댓글을 남기지.
콩, 찐콩, 콩, 콩.